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새롭게 되는 나를 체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입추가 지나고 선선한 바람이 이제 좀 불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까지 우리는 미가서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드렸죠. 인권 유린의 현장 같은 그런 표현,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마치 고문보다 더 심한 이야기. 이런 악이 있을까요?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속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야, 글자 그대로라면 이거는 아우, 이런 악이 있을 수 있을까요? 치리자들, 다스리는 자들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여러분, 혹시 나를 지배하고 나를 종삼고 노예로 삼고 있는 내 마음속의 왕, 폭력, 독재, 전제주의적인 그런 군주보다도 더 심하게 나를 다루고 있는 그 왕, 그 죄, 이게 나를 지금 탐심과 정욕으로 나를 휘감아서 지배하고 있는 현상이 이런 현상처럼 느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의 지금 상태를 어떻게 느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영생과 형제 사랑을 서로 관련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이 구원이고 이 구원받은 자는 영생을 얻었다라는 얘기를 해요. 지금 형제 사랑, 자기 백성을 이렇게 인권 유린하는 이런 표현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인권 유린이라는 말로는 너무 미약해요. 와, 이렇게 형제를 미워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학대라는 단어도 이거는 너무 미약해요. 여기다 대고 형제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의 증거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어우러져 돕고 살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증거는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또 생각할 것은 교회가 복지단체냐는 거죠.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국가를 대신해서 일을 해줍니까? 지금 국가가 다 교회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요. 보험 혜택도 주고요. 또 급할 때는 신청만 하면 또 비상 생활자금까지 다 주고, 퇴직하면 퇴직수당도 주고, 교회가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요. 국가가 더 잘하는데 교회 공동체가 국가만도 못한 교회 공동체입니까? 비교가 될 수도 없는 거죠. 교회 안 다녀도 어려운 사람 돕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기부도 하고 살고. 이 말씀이 예수 믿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다? 그러면 예수 안 믿고 또 이런 행동하면 그런 형제를 사랑하는 자일까요? 여기서 형제 사랑이라는 말의 의미, 그런 식의 의미를 막 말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증거는 행함이 있어야 돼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어야 내 믿음이 믿음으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면 헐벗고 굶주린 자들에 대한 육적인 기갈을 보충해 준 걸로 설명하고 있어요. 믿음의 증거는 공의를 아는 영적 배경을 근거로 해서 이루어지는 행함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공의를 알아야 된다. 이 공의가 뭐예요? 지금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치리자들, 이들은 공의를 모르는데 공의는 예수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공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모르고가 육적인 현상을 통해서 영적인 것을 느끼고 깨닫느냐의 문제. 만약에 영적인 것, 공의를 모르면은 그 당시에도 과부를 도와주고 고아를 도와주는 일들이 율법적으로 다 있었어요. 나그네를 밥 먹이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했어요. 근데 왜 그렇게 행하고 있는 자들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냐는 거죠. 치리자들의 이 행함의 문제가 아무리 그렇게 겉으로 하고 있다 해도 겉 가지고 하나님은 판단하지 않잖아요. 겉이 아니고 속이에요. 그냥 형제 사랑, 이것은 겉으로 행위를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면 더 좋죠. 겉으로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겉으로 하지만 그 속이 문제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인 공의를 모르는 자들이 행위만 하고 실제로는 영적으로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지 못하게 길을 막고 있는 것. 이게 지금 어떤 이야기냐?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인권 유린보다 더 무서운 얘기 했잖아요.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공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은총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는 것, 선과 악을 스스로 판단해서 선을 택하고자 하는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신앙, 이거를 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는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만들다. 지옥을 보내려고 하는 것, 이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를 못 믿게 하는 행위가 이거라는 거예요. 뼈다귀째, 살째 다 그냥 발라가지고 냄비에 솥에 넣어가지고 끓여 먹어버린다는 거죠. 누가? 치리자들이. 치리자는 누구예요? 지금 공의를 모르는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지 않고 율법적 신앙생활을 계속 강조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행위를 열심히 하도록. 형제사랑은 이런 자들에게 성경 해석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고, 그 성경은 예수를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석하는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빛 비추인다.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이 말도 예수에 대한 얘기야 라고 하는 거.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로 섬김이 표현되는 신앙이 잘못된 신앙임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어 변화된 양심으로 섬김이 표현되는 거예요. 이 양심의 변화가 있는 상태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 그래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건 예수의 피뿌림이 있어야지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행위를 하는 이 율법을 통해서, 겉을 통해서 속을 깨달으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율법적 신앙생활이 강요되고 있는 가운데 이것이 올바른 신앙이라고 평가되는 이 상태, 그래서 백성들이 천국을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상태, 이것이 바로 신음하는 백성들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는 과부입니다. 의붓 아버지가 아니라 진짜 아버지, 참 하나님 여호와를 만나야 하는 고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날 수 없는 현실, 사회 전반에 걸친 비진리의 진리화. 야, 무서운 거죠. 율법의 행위의 의를 추구해야만 하는 사회적 분위기, 생명의 양식을 먹지 못해 헐벗고 굶주리며 울고 있는 백성들의 눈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싶어도 깨닫지 못하는 환경에 처해 있는 백성들. 지금 이런 얘기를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모스 8장 11절에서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본질을 보고 계십니다. 육체의 행위로 하나님을 섬기는가, 마음으로 믿어 하나님을 섬기는가, 지금 이거를 지금 구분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엄청나게 표현된 이 글자를 가지고 영적인 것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글자를 통해서 내 무의식 속에 숨어있는 거짓 영들의 이야기 한번 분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마음을 치료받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